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야인은 오늘 이렇게 또 낮에는 날씨가 이렇게 아주 산뜻하게 가을 날씨를 이렇게 상징하듯이, 자, 이렇게 좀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야인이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곳이, 자, 백두대간 이곳이 이제 적각기라는 그런 공원이 되겠습니다. 뭐 사실 공원이라기보다는 여러분 등반객들이 등산을 하고 쉬어갈 수 있는 그 쉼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야인이 이렇게 나와서, 자, 여기는 야인도 이렇게 지나댕기기만 하지, 사실은 이렇게 와보기는 지금 처음이랍니다. 자, 해서 지금 여기는 탐방을 제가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설치를 얼마나 설치를 잘하고 시설 얼마나 잘 해놨는지, 쉼터의 시설을, 자, 지금 야인이 둘러보고 있습니다만은, 그런대로 등반객들이 충분히 쉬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공원 조성을 잘 해뒀습니다. 주변에 환경도 잘 어우러져 가지고 보기는 좋습니다만은, 자, 여기는 지금 해발이 지금 삼수령 고개에서 적각길을 넘어가는 그런 지금 산길이 되겠습니다만은, 자, 여기에 뭐 낙동강, 한강 50천, 해발 지금 935m에 지금 적각동에, 삼수령 적각동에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만은, 자, 저는 지금 이쪽을 혼자서 이렇게 탐방하면서 지금 이렇게 지금 돌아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직원들은 반대쪽에서 지금 그것도 탐방을 하고 있고요. 저는 그와 반대편에서 이렇게 또 탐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것은 삼수령째 적각동 들어가는 삼수사 삼수정입니다. 삼수정. 그래서 이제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하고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높아서 자, 여름엔 바람도 제대로 불어주고 이렇게 하고, 이제 저 밑에는 내려다 보니까 자, 터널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 자, 역시 가을은 가을입니다. 이렇게 나무들이 헐벗고 있는 모습들이 자, 굉장히 추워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뭐 가을이기보다도 겨울입니다. 겨울, 초겨울, 겨울이 시작되는 초겨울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소나무들은 이렇게 싱그럽게 이렇게 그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소나무는 사계절 언제 봐도 굉장히 싱그럽죠. 자, 이 강원도에는 여러분 그 소나무들이 어딜 가도 아주 참 멋있습니다. 예. 나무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쁘게 잘 이렇게 잘 자란 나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기야 강원도는 높은 지대, 깊은 골짜기, 아니면은 이렇게 그 산경들이 멋있지 않습니까? 여기 그 강원도에는 사실은 그런 것들 외에는 그렇게 뭐 자랑할 만한 곳이 이렇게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무들도 보십시오. 나무들도 아주 이렇게 정말 멋스럽게 한 폭의 그림 같지 않습니까? 예.
자, 이것 그 백두대간은 우리 민족의 고유의 이 지리 인식 체계이며 또한 백두산에서 시작되어 금강산, 설악산, 뭐 이쪽으로 이제 거쳐서 지리산에 이르는 한반도의, 우리나라의 그 한반도의 중심의 그 산줄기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그 제가 알고 있기로는 총 길이는 약 한 1400m에 그렇게 이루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이 저기 그 삼수령재 구간은 백두대간 등산로에 지금 그 속해서 그 이용객들이 매년 그 이 매봉산이나 권일령 뭐 이쪽으로 해서 총 그 7km 구간에 그 등반로가 이렇게 그 개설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등반을 하기에는 굉장히 그 좋은 그런 그 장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4km, 한 6km 정도 이렇게 그 올라가면 그 매봉산 그 풍력단지가 또 보이고 있어요. 예, 풍력단지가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그 매봉산도 여름 한철은 또 굉장히 그 보기가 좋죠. 예, 여러분들도 그 이 매봉산을 다녀가신 분들은 잘 아시리라 믿겠습니다만은, 매봉산은 또 그 고냉지 그 채소 출하 장소로서 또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래서 그 사계절 중 한 계절에는 그런 그 배추, 뭐 무 이렇게 다양하게 그 출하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또 야인이 탐방을 하면서 적각동, 삼수령 제에 있는 적각동 들어가니 있고, 여러분들이 그 등산에 아주 등산하기 좋은 그런 그 이 적각동 입구 쉼터에서 한번 이렇게 또 상경을 돌아보면서 시찰하면서 자, 이렇게 영상을 한번 또 올려보고 있습니다. 그런데는 아주 운치가, 비록 그 초겨울이지만 또 그런대로 그 운치가 좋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자, 이 영상 여기에서 마치고 다음 장소로 한번 제가 또 이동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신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